네, 안녕하세요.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상반기 범띠 운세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전체적으로 범띠가 아, 이천이십육 년도에 너무 좋아요. 아, 이천이십오 년도에 안 좋았던 분들도 아주 좋아지고 또 좋았던 분들도 더 좋아지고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네, 범띠 여러분, 어, 좀 더 화이팅 하셔가지고, 어, 꼭 소원성취 이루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천구백, 아니, 이천십 년 경인생 십칠 세 범띠 상반기 운세. 뭐 십칠 세면 다 학생이죠. 뭐 거의 학생이라 봐야 되고요. 어, 학생이기 때문에 이제 학업운을 보자면은 괜찮아요. 뭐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조금, 음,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 공부도 잘 안 들어오고 또 공부하려 하면은 또 주위에서 좀 이렇게 또 시끄럽게 하고 그래서 잘 안 된 것 같은데, 아, 음, 이천이십육 년도에 열심히만 하시면은, 아, 좋은 성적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아, 일단은 뭐 직장운, 연애운 그런 건 다 치우고, 예, 연애운을 이젠 대인관계로 보자면은, 어, 대인관계로 보자면은 뭐 괜찮아요. 어, 서로 돕고 서로 의지하고 이런 상태로, 어, 가기 때문에 좋, 좋고요. 또 뭐 이 학, 학생들도 알바하는 학생들 있죠. 네, 알바도 아르바이트도 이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자, 건강운, 아, 건강운도 많이 좋습니다. 뭐 따로 말할 필요 없고 단지 이제 사고수만 조금 조심하면 되는데 너무 막 뛰어다니고 그러지 마세요. 어, 길, 특히 길에서 막 뛰어다니는 건 너무 위험합니다. 그 사고수만 조심하면은, 어, 건강 문제 없습니다. 네, 이렇게 경, 경인생 십칠 세 여러분은 간단하게 끝냈고요.
다음 천구백구십팔 년 무인생 이십구 세 범띠 상반기 운세. 아, 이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안 좋았던 분들이 많죠. 음, 하는 일도 잘 안 되고 뭔가 자꾸 깨지고, 음, 또 될만 하다가 어그러지고 그런 일들이 종종 있었을 거예요 아마. 하지만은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내가 열심히만 한다면 자포자기 하지 말고, 음, 이천이십오 년은 안 됐다고 자포자기 하지 말고, 어, 내가 열심히 한다면은 꼭 뭔가 이루어질 수 있으리라 봅니다. 예, 아주 좋아요. 자, 사업은, 어, 사업은 이제 물 만난 고기라고 그래야 되나? 어, 이렇게 조그만 물에 갇혀가지고 그냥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다가, 어, 물이 제대로 들어와 가지고 아주 넓은 강이 되고 방, 바다가 되듯이, 어, 물 만난 고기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음, 내가 너무 욕심부리지 않고 또 너무 자만하지 않다면은, 아, 참 좋은 방법으로, 어, 이끌어 가실 수 있습니다. 내 사업은 아주 좋아요. 직장운, 직장운 괜찮습니다. 아, 이십구 세도 승진하죠. 어, 이십구 세도 승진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승진운도 있고요. 이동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부서 간에, 어, 좋은 자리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이동수도 있고요. 어, 어쨌든 뭐 내가 지금 여기가 좋다면 굳이 다른 데 갈 필요 없겠다 싶네요. 어, 왜냐면 이곳에서 점점 더 실력을 쌓고 인정받을 수 있을 걸로 보여요. 자, 연애운, 연애운, 연애운만 조금 주춤한데 이거는 내가 하기 달려 있습니다. 어, 내가 뭐 직장에서 또는 사업에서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연애에 조금 소홀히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어, 신경만 쓴다면 연애운도 괜찮습니다. 어, 이분들이 이제 대인운이 좋아가지고 사업, 직업, 연애 다 좋아요. 예, 그렇고 건강운, 건강운도 괜찮습니다. 이제, 이제 사고수, 이제 누가 와서 박는 것보다 어, 내가 가, 내가 실수로 받는 그런 사고수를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워낙 바쁘다 보니까 생각 없이 막 운전하고 그러신 분이 좀 계신 것 같은데, 운전할 때는 차분하게, 어, 차분하게 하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건강운 그것 빼고는 다 좋습니다. 자, 다음 천구백팔십육 년 병인생 사십일 세 범띠 상반기 운세. 네, 어, 이 사십일 세 분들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많이 안 좋았죠. 어, 뭐, 참 자꾸 꼬이고 또 이렇게 진행도 잘 안 되고 누군가 자꾸 가로막고 이랬는데, 이천이십육 년도 들어서면서 이렇게 나를 도와주는 사람, 지인들이 많이 생겨요. 지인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사업운이나 직장운이나 아주 좋아요. 어, 연애운도 좋고. 자, 어, 사십일 세 여러분 힘냅시다. 자, 사업운으로 보자면은, 음, 없던 거래처가 뚫리는 그러한 해가 되겠어요. 어, 상반기, 하반기 다 똑같이 사업운이 잘 되게 보입니다. 그리고, 어, 내가 좀 더 열심히 그 거래처 확보라든가 그런 걸 더 한다면은, 어, 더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어, 자, 직장운. 직장운도 많이 좋아요. 음, 직장운도 많이 좋고, 뭐 굳이 다른 데 가기보다는 이곳에서, 어, 자리 잡고, 어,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게 <coughs> 좋을 듯 합니다. <coughs> 음, 아, 아, <coughs> 감기가 걸려가지고 그냥. <coughs> 네, 어쨌든 직장은 아주 좋아요. 어, 근데 이동수도 있고 다 좋지만, 어, 이동보다는 현 자리에서 이렇게 지키면서 승진을 한다던가 이제 부서간 이동을 한다던가 그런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연애운.
아, 결혼 못하신 분들은 아, 이 좋은, 어, 좋은 시절에 여-, 결혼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결혼하신 분들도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어, 좋고, 특히 이제 이렇게 짝이 있는, 결혼은 안 하고 짝이 있으신 분들은 어, 상대가 결혼을 해도 될 만하다 하면은 어, 올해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올해 좋다고 해서 잘 맞지도 않는데 결혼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자, 건강은 이분들은 건강에 대해서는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신경성 소화불량 또는 신경성에 대한 뭐 이런 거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사고수, 낙마수는 이건 많이 떨어지는데 어, 별로 없는데 이 신경성으로 인한 어, 그 스트레스 그런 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coughs> 자, 다음 천구백칠십사 년 갑인생 오십삼 세 범띠 상반기 운세. 네, 이분들은 어, 뭐 이천이십오 년도도 그리 나쁘지 않았지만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더 좋을 수가 있어요. 뭐 새로운 반가운 소식이라든가 어, 이렇게 소식을 많이 접할 것 같고, 뭐, 뭐 상속이라든가 뭐 그런. 근데 이제 그 소식 중에도 어, 대부분 다 좋은 소식인데, 음, 아주 소수는 좀 안 좋은 소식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에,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일이고, 아무튼 오십삼 세 분들은 어, 소식, 좋은 소식을 많이 받는다. 예, 사업은, 네, 사업은 좋습니다. 어, 꾸준하다고 보면 돼요. 이천이십오 년도나 이십육 년도나 꾸준하다고 보면 되는데, 그래도 조금 더, 어, 이게 눈에 띌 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 좀 더 난 것 같은데 이 정도의 느낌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직장은, 예, 직장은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어, 오십삼 세 승진운이 보이고 있어요. 예, 보이고요. 직장은 괜찮습니다. 동료들 간에도 이렇게 좀 좋아지는 것 같고. 자, 연애운으로 보자면은, 음, 연애운도 괜찮습니다. 부부간의 사이도 좋고 가족의 사이도 좋지만 이렇게 그 결혼 안 하신 분들 어, 또는 돌아오신 분들, 그분들의 짝 이렇게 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뭐 돌아오신 분들은 재혼을 생각해봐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연애운 좋아요. 건강운, 네, 건강운은 조금 떨어집니다. 어, 특히 소화기 계통, 어, 이렇게 이 혈압이라든가 뭐 그런 거, 당뇨병이라든가 이런 그 뭐 성인병이라 그러나 그거를, 어, 그런 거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사고수나 낙마수는 별로 없어요. 자, 다음 천구백육십이 년 임인생 육십오 세 범띠 상반기 운세. 아, 이분들이 대표적으로 지난 몇 년 동안 참 많이 안 좋았죠. 어, 작년뿐만이 아니라 어, 몇 년 동안 많이 안 좋았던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이분들 새로운 기대, 새로운 희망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좋아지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열심히 하시면은 더욱 좋아요. 자, 사업은 사업은 괜찮습니다. 뭐 지금 당장 뭐 문을 닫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분들도 있을 것이지만 그래도 내가 버틸 수 있으면 좀만 더 버텨보심이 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들어서면서부터 어, 좋아지는 게 보입니다. 어, 고생한 보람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직장은 어, 직장은 뭐 거의 뭐 정년퇴직 그 많이 됐죠 이제. <clears throat> 하지만 직장은 나쁘지 않아요. 어, 직장은 좋습니다. 어, 직장은 좋고 이렇게 뭐 정년퇴직을 한다 하더라도 <clears throat> 이렇게 그 계약직이라든가 아니면 또 다른 직장 이런 것도 참 좋아요. 직장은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연애운, 연애운, 음, 연애운은 보통, 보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어, 결혼하신 분이나 안 하신 분이나, 어, 그리고 또 홀로이신 분들도 어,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연애운 그냥 보통이다. 자, 건강운. 이분들은 지병이 없는 한 건강 괜찮습니다. 사고수도 별로 없고 낙마수도 별로 없어요. 그리고 질병도 음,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아요. 단지 나한테 지병이 있으신 분들, 원래 가지고 있는 병이 있으신 분들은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어, 괜찮겠습니다. 자, 다음 천구백오십 년 경인생 칠십칠 세 범띠 상반기 운세. 네, 이분들도 뭐 나쁘지 않았죠? 어, 이천십오 년도 나쁘지 않게 그냥 흘러갔는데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더욱 좋아집니다. 특히 그 이제 대중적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았다 했는데 그래도 안 좋았던 분들 계셔요. 그분들이 더욱더 이렇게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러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육 년도는 범띠의 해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사업은 음, 어, 사업 하시는 분들 많죠? 어쨌든 사업은 좋습니다. 이게 새로운 거래처가 생기고 또 기존 거래처에서 일거리가 많아지고, 아, 그러한 어, 형태로 보여요. 사업은 좋아요. 그리고 또 나를 도와주는 사람도 생기고, 예, 직장운, 직장운은 좀 보통보다는 좋다. 약간 속은 썩을 것 같아요. 나쁘지는 않는데 이렇게 신경, 신경은 좀 쓰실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뭐 그럭저럭 지나갑니다. 어, 연애운, 연애운 괜찮습니다. 어, 연애운 괜찮은데 내가 어, 남자든 여자든 내가 괜히 트집 잡고 그러지만 않으면은 어, 좋은 어, 이렇게 세월이 어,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그냥 괜히 내가 다른 데서 이렇게 화난 거를 여기에서 풀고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안 좋습니다. 예. 자, 그리고 건강은 음, 어, 이분들은 건강은 좀 많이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어, 낙마수도 좀 보이고 사고수는 별로 안 보이지만 낙마수가 좀 보이고요. 어, 낙마수가 뭐 넘어지고 미끄러지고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질병 쪽에서도 조금 안 좋게 나와요. 네, 질병도 좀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상반기 범띠 운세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